여기에 어미 아가 오면 잠가, 안 잠가. 따라서 밸브를 안 잠가 하고 써야죠. 틀렸죠? 잠고가 아니고 잠가. 화를 입으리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다. 맞겠죠? 생각지. 생각 안 울림이면 지. 울림소리면 치. 생각지 못하다. 지 맞습니다. 따라서 64번에 맞춤법에 맞는 건 3번이죠. 1번은 치러야가 틀려서 치러야, 2번은 뒤처지다가 틀려서 뒤처지다 어를, 그리고 4번은 안잠고가 틀려서 안잠가 하고 표기해야 됩니다. 다음 65번. 띄어쓰기가 바른 것은 1번 지금으로부터 으로와부터 모두 조사니까 붙였고, 으로와부터는 모두 조사니까 붙였고요. 자, 10여 년 전에 했잖아요. 그러면 이때 숫자 뒤에 오는 연은 접미사예요. 숫자 뒤에 오는 연은 접미사. 그러니까 숫자 뒤에 붙여야 되고, 연은 의존명사니까 띄어야 되고, 전은 의존명사니까 띄어야죠. 맞겠죠? 10여 년 전에. 자, 연은 접미사라 붙였고, 숫자 뒤에 연은 접미사가 온 것이라 붙이고, 그러나 연과 전은 모두 의존명사니까 띄었었습니다. 정답은 1번. 2번. 우리는 모임에서 정한 대로, 자, 정하다라는 말에 관용형어미 니은이 와서 관용어가 왔잖아요. 그러면 관용어 뒤에 대로는 뭐다? 의존명사다. 관용어 뒤에 대로는 의존명사니까 띄어야지. 정한 대로. 반면에 일정을 짤 수밖에 없다. 잘했죠? 짤 수밖에, 수밖에 할 때 밖에는 조사다. 이때 조사 밖에는 뒤에 반드시 부정어가 오고 뭐뭐밖에 없다, 뭐뭐밖에 아니다. 그래서 수밖에 붙였죠. 그러니까 뒷부분은 잘했는데 앞에가 틀렸네. 정한 대로가 틀렸어요. 3번 수정 요청 시. 자, 한번 생각해봐. 수정 요청을 할 때 이런 뜻인데 우리말에 요청시라는 한 단어는 없잖아요. 그죠? 이 말은 수정을 요청할 때 이런 뜻이니까 시를 띄었어야죠.
요청시라는 한 단어는 없지. 그러므로 수정 요청시 뭐뭐 할 때 이런 의미니까 반드시 앞말과 띄어야죠. 연관된 항목을 재조정해야 할 것이다. 자, 재조정하다. 우리가 잊지 말 거, 앞에 말과 하다를 붙여서 말이 되면 이때 하다는 접미사야. 동사가 아니야. 접미사야. 그래서 명사를 동사나 형용사로 만들지. 그러므로